안녕하세요, 지합니다. 이번에 만들어 본 kit은 미니아트사의 T-70이고요. 독일군 노획 버전입니다. 처음으로 비넷도 한번 같이 만들어 봤고요. 킷 구성은 T-70 전차에 독일군 5명이 포함된 kit이고요. 궤도랑 인형을 제외하면 전차 런너는 세 벌로 단촐합니다. 그 전에 만들어 본 미니아트는 부품도 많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 kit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불용품도 아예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인형은 동계 복장인데 저는 동계 위장 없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킷 자체가 조금 무른 편이에요. 그리고 조립식 궤도가 좀 가늘어서 커팅 중에 많이 파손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궤도 조립 문제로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는데 조립 영상이 그래서 없네요. 비넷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여서 영상을 찍진 않았습니다. 저는 세 번째 녹색으로 도색을 했고요. 그리고 피규어 같은 경우는 도색 가이드상에 위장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도색은 어떤 유튜버가 에어로에 적용하는 소금 효과라고 하나요? 그걸 전체에도 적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해 봤고요. 늘상 하는 검은색 pre-shading을 진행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pre-shading을 하긴 하는데 도색을 두껍게 해서인지 웨더링이 심한 건지 마지막에 그 표현들이 이런 pre-shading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항상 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모델링 도료가 아닌 일반 페인트집에서 파는 페인트를 조색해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좀 두껍게 칠해지는 건지 별로 pre-shading 효과를 못 보더라고요. 물론 저도 모델링 도료를 사용합니다. 메탈릭 같은 경우는 IPP나 이런 라카 계열을 사용하고요. 또 조색이 안 되는 색상들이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 페인트 색상으로 조색이 안 되는 경우는 또 모델링 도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극소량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좀 조색이 어렵다 보니까 모델링 도료를 사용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단색 같은 경우는, 단색 전차나 이런 경우는 pre-shading이 좀 마지막까지 많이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색에 백색 섞어서 원래는 이런 요철 같은 경우도 좀 밝게 chipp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긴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스폰지 사포로 살살살 요철 부분만 갈아서 좀 밝게 보이게끔 작업 진행했습니다. 데칼 작업했고요. 그리고 좀 밝게 보였으면 하는 면에다가 유화로 오일닷 작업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여러 색을 사용하지는 않았고요. 그냥 밝은 옐로우 색상으로 밝게 보여주고 싶은 면, 밝았으면 하는 면에만 조금 작업 진행했어요. 그리고 피규어는 저는 도색을 잘 못하는데요. 일단 아카데미 아크릴 페인트죠. 그거 가지고 붓도색을 진행했고요. 도색 가이드상의 대로 칠해보려고 애썼습니다. 여러가지 위장색이 있다 보니까 색상별로 좀 도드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타미야 클리어 주황색으로 약간 필터링이라고 해야 하나? 약간 조금 도드라지지 않게끔 묽게 해서 칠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유화 에나멜 신나에 묽게 타서 전체적으로 발라주고요. 거친 유화붓으로 빗질하듯이 결대로 좀 빗질하듯이 쓸어줬어요. 이 이후에도 약간의 chipping, 그리고 이제 머드 같은 경우 조금 작업 진행했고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업에서 아무래도 비넷에 올려놓으니까 확실히 좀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결과물이 비넷 위에 올라가니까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뭔가 좀 더 완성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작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